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거 통증, 우울증, 피로회복을 한 알로 잡을 수 있는 놀라운 비타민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이미 제 영상을 오래전부터 보신 분들은 제가 무엇을 설명드리려고 하는지 딱 아실 텐데요. 이것은 아무리 제가 강조하고 아무리 반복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올려드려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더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정보임에 틀림없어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 한 30년쯤 지나면 사람들이 이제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날아갈 때 여러 가지 식량 하나도 안 가져가고 그냥 알약 하나만 딱 먹으면 다 해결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는 꿈 같은 이야기를 말씀하셨거든요. 지금 현재 우리가 봤을 때 뭐 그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또 공교롭게 그런 비타민 영양제를 연구하는 사람이 되었고, 제가 봤을 때 통증, 우울증, 피로회복 뭐 이 정도쯤이야. 그리고 너무나 많은 질병, 거의 대부분의 질병 있잖아요. 질병에 공통으로 반드시 보충해야 되고, 보충했을 때 탁월한 보조요법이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알약은 제가 찾아냈어요. 그게 바로 비타민 B100이거든요. 사람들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누릴 수 있어요. 제 남편은 풀을 참 좋아하거든요. 풀, 채소, 뭐 이렇게 나물 이런 거, 또 나무, 식물 이런 거를 좋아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이렇게 공부도 좀 많이 하고 책도 많이 보고, 요즘에 또 유튜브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접하다 보니까 더 지식이 방대해져 가지고 저랑 같이 이렇게 산책을 하면 뭐 이렇게 아는 게 많아요. 그래서 그분이 또 설명을 해주면 저도 무심코 지나갔던 그런 풀, 나무, 뭐 이런 것들, 새 이런 것까지도요, 새롭게 보이더라고요. 설명을 들으면. 근데 비타민도요, 그냥 영양제라고 이렇게 퉁쳐서 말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비타민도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잘 생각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면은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 어떤 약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비싸지도 않아요. 싸요. 그렇지만 정말 알면은 보석이 될 수 있는, 귀중한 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이 비타민 B100인데요. 제 진약사몰에 들어가 보면 비타민 B100이 두 종류가 있었어요. 제 이름으로 진정주 비타민 B라고 적혀 있는 게 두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새로 리뉴얼이 됐어요. 그래서 요 새로 요 제품이 나오면서 그 기념으로 제가 비타민 B에 대한 이야기를 새롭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요 소개가 요렇게 생겼어요. 이런 포장을 PTP 포장이라고 해요. 보통 이제 이렇게 병에 들어있는 포장이잖아요. 병에 종전에 요 본래 제 제품이 이렇게 메가비라고 해서 병 속에 들어있는 제품이었는데 이 PTP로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요거 말고 또 진정주 B가 한 가지 더 있는데요. 그것은 이것처럼 이렇게 병에 들어있거든요. 그 B랑 요 B 둘 다가 똑같이 B100인데요. 차이는 요거 말고 다른 B는 안에 아미노산이 첨가물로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로회복 차원에서 사용했을 때는 그 비타민 B가 훨씬 더 좋다고 하고요. 요 비타민 B는 이제 그냥 아미노산 없이 비타민 B만 순수하게 들어있어서 너무 몸이 예민한 사람들, 특히 이제 콩팥이 많이 안 좋아서 단백질도 제한 식이를 해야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권하기도 했어요. 근데 먹었을 때 이것도 먹어보시고 저것도 먹어보시고 해보세요. 요 메가비가 이제 새롭게 요런 포장으로 나와가지고 이거는 휴대하기가 편해요. 어디 여행을 갈 때 이런 거를 병에 담아 가지고 가려고 하면 참 불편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들고 가면 휴대하기 편해서 참 좋은데요. 그러면 이 메가비 비타민 B가 어떻게 통증, 우울증, 피로회복에 다 효과가 있냐. 여러분 통증, 우울증, 피로회복을 한마디로 이렇게 엮어서 어떤 그 줄기를 잡으면요, 그게 신경이에요. 통증이라는 거, 아프다라는 것이 신경이잖아요. 우울증, 우울하다라는 것도 신경이거든요. 우리가 짜증이 난다, 신경질 난다 그런 말 하잖아요. 결국 기분이 신경인 거예요. 그래서 우울증에 병원에서 쓰는 약이 신경 전달을 억제하는 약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신경에 관련된 거예요. 그리고 피로회복이라는 것도 결국 신경작용이잖아요. 우리가 많이 피곤하면 여러분 눈이 잘 안 떠지는 거 아시죠? 눈을 이렇게 떴는데 억지로 뜨고요. 눈꺼풀이 무겁잖아요. 이거 전부 신경이거든요. 피로하다, 이 뇌가 빨리빨리 회전이 잘 안 되잖아요. 기억도 잘 안 되고 학습 능력도 떨어지고 이런 것도 전부 다 그러니까 피로회복, 그러니까 피로가 쌓였다라는 것이 신경이 둔해졌다라는 말이랑 거의 같은 말이라고 볼 수 있죠. 이 비타민 B의 별명이 신경 비타민이에요. 놀랍게. 저도 수십 년 동안 약사 생활을 하면서 이런 거를 이런 일상 용어로 풀어서 설명할 줄은 몰랐었거든요. 근데 제가 저한테 찾아오시는 손님들, 어마어마하게 많은 그 손님들 덕분에 그 피드백으로 제가 이런 거를 이렇게 통찰력으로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참 신기해요.
많은 사례를 이렇게 접해서 보다 보면 그것이 이렇게 하나로 엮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크게 이렇게 분류가 되고, 그래서 큰 숲이 보이고 세밀한 것이 보이는데 그 숲과 세밀한 것 사이에 어떤 연결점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대단한 통찰력이 생기게 되는데, 제가 이 비타민에 대해서 그런 일종의 통찰력 같은 그런 감각이 생긴 것 같아요. 이 비타민 B, 이게 예를 들어서 뭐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들이 먹잖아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데 지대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당뇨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당뇨가 있는 사람들, 왜 당뇨가 생기냐? 똑같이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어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그 음식이 우리 몸속에서 이제 다 대사가 소화되는 거를 어려운 말로 대사라고 하는데요. 세포 속에 들어가서 뭐 면역 물질이 되기도 하고 에너지가 되기도 하고 뭐 그렇잖아요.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열이 되기도 하고 이런 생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생화학 반응이 뭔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구부러진 거죠. 그러니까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되면서 몸 속에서 좋은 것을 먹었는데도 그게 좋은 물질로 되지 않고 약간 구부러져서 있어서는 안 될 그런 물질들로 바뀌는 것. 그런 것이 이제 여러 질병들이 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당뇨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식사를 하고 나면 혈당이 약간 오르거든요. 오른 다음에 그게 이제 세포 속으로 그 당이 이렇게 영양분으로 공급이 되면서 혈당이 이제 떨어져야 되는데요. 이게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혈당이 쭉 올라가가지고 기준치 이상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잘 내려오질 않아요. 그런가 하면 한 번씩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저혈당이라고? 저혈당은요, 고혈당보다 더 무서워요. 사람이 얼굴이 완전히 창백해지고 식은땀이 쫙쫙 나면서 이렇게 부들부들 떨리고요. 그냥 눈동자가 풀려요. 제가 그런 분을 주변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저혈당 굉장히 무서운데요. 당뇨병이 걸리면 혈당이 쭉 올랐다가 널뛰기 하듯이 또 툭 떨어졌다가 뭐 이런 상태가 반복되고, 그리고 피 속에 당분이 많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시럽 아시죠? 우리가 뭐 이렇게 그 커피 같은 거에도 시럽 넣어서 먹고 하잖아요. 그 시럽처럼 피가 걸쭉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걸쭉한 피는 혈관을 잘 통과를 못해요. 그리고 혈관을 손상시켜요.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피가 통하지 않고 혈관을 손상시키니까 전신에 이제 합병증 같은 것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게 그런 당뇨 환자들이 뭐 병원에서 약을 먹는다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요. 약은 응급 사태만 좀 이렇게 넘어가게 해줄 뿐이지, 내가 약을 먹어서 혈당을 정상으로 만들었다, 그 절대로 정상인 상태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도 평소에 이런 비타민 B를 먹잖아요. 이 비타민 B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 정상적으로 그것이 건강하게 대사가 되게끔 해주는 그 과정에 보조 역할을 얘가 해줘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만 제대로 섭취를 해줘도 극심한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고요. 뭐 당뇨 아닌 사람들도 아침에 커피를 마셔야 눈이 떠진다는 분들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 비타민 B와 비타민 C를 먹게 되잖아요. 심지어 나중에 한 며칠만 먹어서 익숙해지면 공복에 먹어도 괜찮거든요. 약간 미지근한 물로 이걸 먹게 되면 그냥 커피 필요 없어요. 그냥 딱 눈이 떠져요. 활동 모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거랑 비타민 C, 제가 비타민 C 고용량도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한 번에 한 2000ml에서 3000ml 정도, 알약 기준에 제 알약 진정주 비타민 C 한 알이 1000ml잖아요. 또 포로 된 가루약은 한 포에 2000ml씩 되어 있는데요. 그거를 한 몇 시간마다 2000ml씩 계속 먹어보세요. 하루에 최소한 6000ml에서 10,000ml 정도를 먹고, 얘는 하루에 한 알. 또 우울증이나 통증이나 이런 게 심한 사람들은 아침에 한 알 먹고 점심까지 한 알 먹는 거를 제가 권해요. 이걸 그렇게 두 번 먹잖아요. 두 번 먹으면 훨씬 덜 피곤하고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어요. 비타민 B하고 C만 잘 활용을 해도요. 여러분 그 독감 주사 이런 거 안 맞으셔도 돼요. 독감 주사, 독감 예방접종을 자주 받는다는 거 절대 좋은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예방접종 그 약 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경독성 물질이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예방접종을 하는 거죠. 예방접종이 무슨 보약인 것처럼 생각하시면 곤란해요. 오히려 비타민 B랑 비타민 C 고용량을 쓰잖아요. 그럼 특히 독감이라고 하는 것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잖아요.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먹게 되면 우리 몸속에서 바이러스가 활동을 못해요. 그래서 어떤 독감 예방접종보다도 비타민 C 고용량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요. C를 고용량으로 먹을 때 이 B를 하나를 추가를 해서 먹잖아요. 그러면 C 고용량의 효과가 배 이상으로 커진다라고 보시면 맞아요. 이것은 제가 여러 자료를 통해서 공부한 것이기도 하지만 제가 저희 환자군이 워낙 많잖아요. 그 많은 환자들한테 써보았을 때 가장 확실한 피드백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비타민 B는요, 시중에 뭐 아로나민 골드, 액티넘, 또 뭐 그 비슷한 이름의 비타민 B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옛날 어른들은 B콤이라고 하시잖아요. B 콤플렉스라는 뜻인데 B콤이라는 거. 그러니까 비타민 B는 한 가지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1번부터 12번까지. 뭐 번호마다 다 있는 건 아니에요. 뭐 B4번 같은 경우에는 없거든요. 뭐 B8번 이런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이게 B1번부터 12번까지 이렇게 묶어져 있는 건데요. 요 하나하나가 이렇게 우리 몸속에서 해주는 독특한 작용이 따로 있어요. 예를 들면 비타민 B1은 마늘 주사라고 하는 것의 성분이기도 하고요. 비타민 B1이 피로회복의 핵심이에요. 핵심. 정말 핵심, 치아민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또 예전에 우리 뭐 각기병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부족하면 이 피부를 눌렀을 때 도로 피부가 이렇게 탄력이 생겨서 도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나오지를 않는 그런 하여튼 굉장히 중요한 비타민이라고 볼 수 있고요. 피로회복의 핵심적인 비타민 B2는 굉장히 노란색을 띠는, 그러니까 비타민 B를 먹고 나면 소변이 노랗거든요. 그 노란 것은 비타민 B 중에 2번 때문에 노래요. 2번이 리보플라빈이라고 하는 건데요. 요게 지질대사에 굉장히 중요해요. 무슨 뜻이에요? 몸속에 기름독이 많거나 종기가 잘 생기거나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게 있거나 특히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비타민 B2가 핵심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고지혈증에는 비타민 B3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B3를 나이아신이라고 하기도 하고 니코틴산 아미드라고 부르기도 해요. 요게 고지혈증 치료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비타민 B5, 판토텐산 칼슘. 뒤에 그 칼슘이라는 거 붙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그 칼슘은 잊어버리셔도 되고요. 그냥 판토텐산 칼슘. 요거에 또 그 피로회복에 굉장히 중요한 거의 그 신경 쪽에 다 중요한 비타민이라고 보면 돼요. B6는 통증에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B6를 피리독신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피리독신만 따로 통증에 이렇게 고용량을 쓰기도 하는데요. 대체로 비타민 B를 그냥 이 B100이잖아요. 얘를 그냥 하루에 한 알이나 두 알을 먹게 되면 웬만한 통증에 상당히 효과가 있어요. 이거 뭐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서 진통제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진통제 자체가 또 좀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음식으로 먹은 비타민 B를 잡아먹거든요. 드럭 먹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떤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이 내 몸속의 특정 비타민이나 어떤 영양소를 다 잡아먹어서 그 영양소의 결핍증을 불러일으키는 것을 드럭 먹어라고 그래요. 예를 들면 당뇨약 중에서요, 이 비타민 B를 다 잡아먹는 당뇨약이 하나 있어요. 이게 좀 상당히 사이즈가 큰 메트폴민이라고 하는 당뇨약인데요. 그래서 당뇨가 있는 사람들은 제가 그 자체로도 비타민 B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당뇨약을 먹으면 더더군다나 비타민 B가 더 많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당뇨약이 이 메트폴민이라고 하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비타민 B를 잡아먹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타민 B의 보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드럭 먹었기 때문에 당뇨약을 먹었을 때 더 많이 피곤하고 간독성이 생기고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타민 B9번이 있는데요. 9번을 엽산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기형아 예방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폴산, 엽산이라고 하는 이것이 그 임산부들 임신할 때 기형아 예방한다고 왜 따로 일부러 사서 먹고 하잖아요. 따로 사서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비타민 B를 먹으면 입덧도 예방이 되면서 기형아 예방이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요거 하나를 먹으면 그냥 된다는 거. 엽산, 폴산 보충까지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비타민 B12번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12번이 빈혈의 핵심적인 성분이에요. 시아노코발라민이라고 하는 약간 보랏빛 나는 성분인데 이것이 부족하면 악성 빈혈이 되거든요. 그래서 시아노코발라민, 비타민 B12 요거까지 여기에 포함되어 있고요. 또 여기에 비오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요. 비타민 B7번이라고도 하고 그냥 비오틴은 번호 매기지 않고 그냥 비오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손톱, 발톱, 머리카락, 피부에 아주 좋은 영양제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냥 이거 하나하나를 비타민 B는요, 번호 따로 매겨서 뭐 엽산 따로 먹고 마늘 주사라고 B1 따로 섭취하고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1번부터 12번이 이렇게 시리즈로 묶어져서 불려지는 이유가요, 이 하나하나가 따로가 아니라 서로 연합해서 콤비네이션이 되어가지고 우리 몸속에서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예 딱 경제적으로 요 하나를 먹으면 가장 좋다는 거. 이게 학생들한테는 집중력 향상, 그 다음에 만약에 우울증 약을 먹고 있다, 수면제 같은 거를 먹고 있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얘를 한 알 내지는 두 알까지 먹는 거를 제가 권하고요. 그런 신경계통계 약을 먹는 사람들은 마그네슘까지 드시면 더욱더 좋아요. 하여튼 제가 진약사톡 영상을 만들면서 2018년도에 제가 이 영상 처음 시작했는데요. 제 영상 중에서 갑자기 이렇게 조회수가 폭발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 비타민 B에 대한 영상이었거든요. 저한테는 특히나 더 뜻깊은 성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는 효과 면에서 더욱더 뜻깊은 그런 약이 비타민이지만 거의 약처럼 효과가 확실한 거거든요. 그런 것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